안녕하세요. 향로봉농원입니다. 오늘은 비트하고 콜라비를 이용한 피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들어가는 재료는 비트 하나, 콜라비, 그리고 양파, 당근, 그리고 무 반개, 그리고 통후추, 여기에다가 통마늘하고 풋고추하고 같이 넣어주면 더 좋겠습니다. 먼저 당근은 이렇게 채칼로다가 한 3mm 정도 그런 두께로다가 이렇게 동그랗게 채를 썰어줍니다. 네, 양파도 이렇게 링으로 썰듯이 이렇게 얇게 채를 써줍니다. 채를 썰어줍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그냥 널쩍하게 그냥 막 썰기 해도 되고요. 저는 이렇게 한번 오니언 링처럼 이렇게 한번 썰어 봤습니다. 마늘입니다. 이 피클에 넣을 그 마늘, 통마늘로 넣어도 되는데요. 이렇게 좀 한 2mm 내지 한 3mm 정도 이렇게 채를 썰어 가지고 이렇게 넣어도 좋겠습니다. 콜라비하고 무는 이렇게 좀 먹기 좋은 사이즈로 이렇게 한 4cm 정도 이렇게 동치미에 넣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썰어주면 되겠습니다. 이 자색 그 야채가 몸에 좋은 거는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그 중에서 특히 콜라비는 이 항암 효과하고 그 다음에 노화방지, 그리고 항산화 효과가 풍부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 상당히 좋은 이 채소입니다. 이 맛도 이제 무하고 좀 비슷한데 이러한 그저 콜라비를 이제 자주 먹게 되면은 노화 방지라든가 이런 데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콜라비를 사용해서 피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레드비트입니다. 레드비트는 이제 속까지 이렇게 빨간 그저 무맛 나는 그 야채입니다. 이 콜라비와 마찬가지로 이 비트도 이 항산화 기능이 상당히 우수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레드비트를 먹는 방법은 이제 이걸 가지고 즙을 만들어서 먹어도 좋고요. 이렇게 썰어 가지고 생식을 하거나 아니면은 피클을 만들어서 먹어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피클을 만들 때는 이렇게 사각으로 적당한 사이즈로 이렇게 잘라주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풋고추, 아주 단단한 이 풋고추도 같이 넣어주면은 식초하고 이 간장에 담근 이 이 풋고추 피클, 이것도 아주 맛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넣어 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겨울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동치미에 넣는 식으로 이렇게 사각썰기 이렇게 해줍니다. 콜라비하고 비트를 넣은 피클을 재료를 준비해 봤는데요. 이 자색 빨간색 나는 비트, 레드 비트, 그리고 항산화 효과에 좋은 여기 콜라비, 그리고 무하고 풋고추, 그리고 당근 이렇게 썰었고요. 마늘, 그리고 편썰기 한 거, 그 다음에 양파도 이렇게 링 형태로 이렇게 잘랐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재료가 풍부합니다. 이걸 가지고 피클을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자, 피클에 넣을 그 소스의 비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요 컵으로 물 5컵, 그리고 사과 식초는 2컵 반, 네, 그리고 설탕도 2컵 반, 식초하고 동일한 그 비율로다가 넣어줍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금을 이제 1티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용기에 준비한 재료를 이렇게 보기 좋게 콜라비라든가 무는 밑에 깔아주고, 중간에 양파, 당근, 그 다음에 마늘 편 썬 거, 그리고 풋고추 이런 것들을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를 또 채워주게 되겠습니다. 요 소스를 팔팔 끓여 가지고서 이렇게 넣는 게 이제 일반적인 그 방법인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왜냐하면은 그 야채가 익는 게 좀 싫어 가지고요. 그냥 저렇게 그 소스를 바로 여기다가 부어주고 한 3일 정도 있다가 먹으면 요런 고추라든가 이런 야채가 아삭한 그 맛이 있어 가지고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준비한 통에 요 피클 소스 요걸 부어주겠습니다.
거의 찰랑찰랑 할 정도로다가 이렇게 지금 소스 물이, 피클 물이 알맞게 이렇게 딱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통후추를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뿌려주게 되면은 완성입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상온에서 하루 정도 이렇게 보관했다가 다시 냉장고에 넣어두고 한 3일 정도 지난 다음에 먹게 되면은 맛있는 콜라비 피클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콜라비하고 레드비트 그리고 무를 이용한 피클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